이 한반도에 기도의 군대가 일어나게 하옵소서. 첫 번째 vocal prayer, 구성기도, 두 번째 영의 기도, 세 번째 묵상기도, 네 번째 침묵기도, 다섯 번째 사랑의 기도, 여섯 번째 간상기도, 일곱 번째 합일기도, 여덟 번째 24시간 기도, 아홉 번째 순교기도. 9차원 기도의 단계 단계를 훈련받는 기도의 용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어서 이 대한민국과 모든 도시 260개 국가와 모든 도시의 7차원 시스템을 영적 시스템, 정치 시스템, 경제 시스템, 문화 시스템, 금융 시스템, 외교 시스템, 융합 시스템, 7차원 시스템을 변혁시킬 수 있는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고 모략을 부어 주시옵소서.